예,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십오 장은 아, 열왕기하의 제이 부에 들어 있습니다. 제일 부는 십삼 장까지인데 여기서는 엘리사의 사역을 중심으로 한 분열 왕국시대의 중반기의 역사를 다루고 있고요. 제이 부에 해당하는 십사 장에서 십칠 장은 남북 분열 왕국시대 후반기의 역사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삼 부는 아, 십팔 장에서 이십오 장인데 남유다 잔존 시기, 즉 남유다만 남았을 때를 말해요. 이때 열왕의 통치와 남유다의 멸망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이 부 두 번째 장인 십오 장인데요. 십오 장 크게 다섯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칠 절까지는 남유다 제십 대 왕 아사랴의 선정과 나병 발병으로 인한 요담의 섭정을, 팔 절에서 십이 절은 북이스라엘 제십사 대 왕 스가랴의 악행과 살룸의 반역을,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은 므나헴의 반역과 앗수르 왕 불의 북이스라엘 침공을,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은 북이스라엘 제십칠 대 왕 브가히야의 악정 및 베가의 반란과 앗수르의 침공을, 마지막으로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은 남유다 제십일 대 왕 요담의 선정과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의 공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가운데서 삼 절에서 오 절, 즉 아사랴 시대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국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자, 본문은 남유다 제십 대 왕이었던 아사랴에 대한 총평인데요. 열왕기서 기자는 먼저 아사랴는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남유다 역사는요, 이십 명의 왕 가운데 여덟 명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두 명, 사실상 두 명은 온전한 다윗처럼 온전하게 여호와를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사람이고요. 나머지 여섯 명은 정직하게 행했지만 하나님께 책망받을 것이 한 가지 있었던 사람입니다. 자, 오늘 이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정직히, 완전하게 정직한 것이 아니라 이 여덟 명 가운데 두 명만 완전하게 정직한 사람이고 다윗처럼, 그리고 나머지 여섯 명은 정직하게 행했지만 그와 동시에 어떠한 한 가지 자, 잘못을 가지고 있어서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 즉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사람. 아사 같은 경우는 나병에 걸린, 나병 환자가 되죠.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는 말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요, 여호와의 눈에, 여호와의 눈 앞에서 정직했다, 즉 여호와께서 판단하실 때 정직히 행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정직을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신학적인 관점, 구약에서 볼 때 정직을 판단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정직이란 올바르다라는 뜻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 올바른 것, 이것이 정직이란 말입니다. 세상이 판단할 때 올바른 게 있고요. 세상이 판단할 때 올바른 건 도덕이죠. 도덕과 윤리의 기준에서 옳다, 그르다, 이거를 판단하겠죠. 도덕적인 행위로요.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 옳다, 그르다, 이것을 판단하시는 것은 양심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것 가지고 그를 올바르다, 그르다, 이걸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 정직한 사람은 그 심령을 꿰뚫어 봤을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올바로 되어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그리고 그 신앙의 양심에 의해 자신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 사람, 그 신앙적인 양심에 의거해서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올바른 사람, 즉 정직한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정직이란 단순하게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측면에서의 의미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신앙적이고 영적인 차원에서의 올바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행위만 제대로 돼 있으면 정직한 사람이라고 평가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꿰뚫어 보시잖아요. 마음의 동기를 보시잖아요. 그, 그 모든 윤리적인 어떤 행위 이전에 그 안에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태를 아시고 신앙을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것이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너희 의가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모두 한결같이 하나님께 정직하다라는 인정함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랬고 욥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신다. 즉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도요, 정직한 자가 드리는 기도예요. 그리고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 또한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신다. 아, 이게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의인을 위해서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려주신다. 즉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사람, 그 믿음이 온전하게 세워진 사람, 정직한 사람에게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의 기도에, 기도를 기뻐하시고 그를 위해서 기쁨을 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아사랴는 정직하다는 평가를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사랴는 하나님 보실 때 정직하다라는 총평을 듣기는 했지만 한 가지 잘못을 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정직은 완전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것이 바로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한 가지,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왕을 치셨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산당이란 높은 산이나 언덕에 있는 제사 드리는 장소를 말해요. 즉 남유다에 있어서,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뭐 북이스라엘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남유다에 있어서 진정으로 선한 왕과 그렇지 않은 왕을 구별짓는 그 왕에 대한 총평, 그것을 기준하는 것이 바로 이 산당 문제예요. 산당에서의 제사 문제. 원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든 우상을 다 멸절해버리고 특별히 산당도 다 없애라고 명령하셨어요. 산당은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의 부족의 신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사터예요. 각 고을마다 산당들이 있었어요. 산당은 보통 높은 산 위에 있었어요. 뭐 가나안 지역은 뭐 높은 산이 없잖아요. 그렇게 높은 산은 없잖아요. 저쪽 북쪽으로 가지 않고서는. 그러니까 낮은 언덕들. 그러니까 자신들의 고을에서 가장 높이 자리, 자리하고 있는 그 언덕이나 구릉이나 뭐 산에 산당을 지었어요. 왜냐하면은 보통 신들은 하늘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 즉 그 마을에서 제일 높은 곳, 거기다 산당을 지었어요. 그래서 신에게로 가까이 가고자 하는 열망을 담은 거죠. 그리고서 그곳에 가서 자신들의 부족 신들이 있잖아요. 어, 바알도 있을 것이고 아세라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토테미즘, 애니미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자신들의 신들에게 제사 드리는 장소, 그래서 만든 장소가 산당인데 이 산당들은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부족들마다 있으니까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이 산당 문제가 여전히 걸렸어요. 아직까지 성전이 없었잖아요. 중앙, 물론 성막이 있긴 했지만 성막은 이동 가능했던 것, 이동 가능했던 그런 장소고 여기저기 옮겼죠. 그래서 중앙 집권화된 성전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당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산당에는 바알, 아세라 그런 신들이 세워져 있어요. 혹은 각 부족의 신들이 안치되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어떻게 비유하자면 교회가 없다고 하면 우리가 마치 절에 가서 주일 예배 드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법당 안에서 주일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죠.
따라서 산당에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은 우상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을 제사하는 것이 되었어요. 이교 의식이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과 혼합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로 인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신앙이 오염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호와께 제사 드린다 할지라도 이교 의식이 그 산당에 남아 있어서 그 산당에서 제사하는 습관을 가진 가나안 사람들이 그 의, 종교 의식과 섞이게 돼요. 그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신앙이 오염되었던 겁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의 모든 산당을 없앤 것은 남유다의 제십삼 대 왕이었던 히스기야에 이르러서예요. 히스기야 때까지는 산당을 없앤 왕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남유다의 제십육 대 왕인 요시야 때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서만 제사 드리는 것이 완전히 정착됩니다. 그전에는 산당에서 자유롭게 드렸던 거예요. 그러므로 남유다에 있어서 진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하게 정직히 행한 왕, 완전하게 정직히 행한 왕, 즉 산당 제사를 뿌리 뽑았던 왕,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지, 제사 드리지 않았던 왕 두 사람입니다. 히스기야 그리고 요시야. 나머지 정직하다는 평가를 받은 여섯 명의 왕들이요. 여호사밧을 비롯해서 아마샤, 뭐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아사랴, 그리고 요담도 있어요. 제십일 대 왕 요담도 정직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다 산당에서 제사는 산당을 제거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백성들로 하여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게 했어요. 이것이 그들의 불완전함이었어요. 그래서 제구 대 왕 아마샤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치셔서 결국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자초하고 그 전쟁에서 괜히 북이스라엘한테 시비 걸었다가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그 전쟁에서 패배하죠. 결국 그의 신하들에게 암살당해요. 또 아사랴는요, 십 대 왕 아사랴는 어떻게 됩니까? 나병이 걸리잖아요. 여호와께서 치셨다. 십일 대 왕 요담은요, 요담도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에도 요담이 기록된데 요담도 여호와께서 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은 정직하지 않은 산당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자신의 정직함을 완전하게 증명해내지 못한 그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긴 했지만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믿음은 불완전한 것이었다라고 열왕기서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 나의 왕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칭의함을 받게 돼요. 즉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전해서 의로워진 게 아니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덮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속죄하셨기 때문에 칭의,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의롭다고 칭해 주는 거예요. 내가 완전해서가 아니라요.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지 내 삶이 완전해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거예요. 하지만 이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능력과 권세와 권능의 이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내 안에 아직 제거되지 않은 마치 산당, 산당과 같은 쓴뿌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과 내 믿음을 혼합하게 하는 그 산당, 내 믿음을 오염시키고 희석시키는 그 산당, 죄의 뿌리요 악의 통로가 되는 그 산당, 그 산당이 내 안에 남아있는 한 그 산당을 통해 사탄의 권세가 내 안에 영향을 미치고 그 순간 어둠과 죄악에 휩싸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산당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단이 틈타는 통로가 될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 친구 목사님 시골에서 이제 목회를 하는데 부임 받아 이제 청빙 받아서 갔어요. 큰 교회는 아니에요. 한 오륙십 명 정도 되는 교회인데 주택에서 자고 있는데 뭔가 스물스물 기어다니는 것 같아서 불 켜고 갔더니 뱀이 다니더라고요. 뱀이 한 마리 있어요. 그 목사님 애가 셋인데 한 살짜리가 있었어요. 기겁을 해가지고 놀래가지고 이 목사님도 뱀을 못 잡아가지고 장로님 불러다가 잡았다.
불안해서 거의 어떻게 자요? 뱀이 나왔는데. 근데 얼마 있다 또 나오더래. 야, 이거. 그래서 장롱을 다 끄집어내고 보니까 구멍이 하나 나 있는 거예요. 뱀굴인 거예요. 뱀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사택을 싹 수리했다고 그래요. 다 구멍 메우고. 이거예요, 이거. 내 안에도요, 이 산당 같은 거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사단이 계속 들락달락 하는 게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산당이 제거되지 않으면. 사람마다 각자의 약한 부분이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도요, 마귀에게 틈을 내주게 하는 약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산당 같은 이 쓴뿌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계속 사단은 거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걸 완전하게 제거하지 않으면은 당할 수밖에 없어요. 적지 않은 성도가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채 믿음 생활하고 있어요. 따라서 그들은 칭의함을 받긴 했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사랴처럼 무거운 형벌의 삶을 살아갑니다. 칭의함을 받았으면 그 안에 이미 천국이 임한 거잖아요. 그런데 산당을 제거하지 않으므로 천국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과연 나를 넘어지게 하고 나를 죄짓게 하고 나에게 어둠이 임하게 하고 나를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하는 산당이 완전히 제거되어 있습니까? 이 산당이 내 마음속에서 완전히 제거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아사랴처럼 정직히 행하기는 했지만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총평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즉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건 사실이지만, 구원받은 건 사실이지만 구원의 진정한 자유, 구원의 진정한 의미, 구원의 참된 행복을 누리진 못하면서 아사랴처럼 나병에 걸린 채 살아간다는 말이에요. 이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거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잖아요. 즉 성도들 가운데서도 쓴뿌리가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어도 그 안에 여전히 쓴뿌리가 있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칭의함을 받았어도 구원함을 받았어도 그 안에 쓴뿌리가 나서 종종 그 쓴뿌리가 사단이 다니는 통로가 돼서 그것 때문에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삶을 삼켜버리는 그런 성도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망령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 쓴뿌리가 산당이에요. 그러므로 저는 오늘 아침 우리를 살펴야 돼요. 우리를 살피시길 원합니다. 내 안에 무슨 쓴뿌리가 있는지. 어떤 사람은 유난히 돈에 약해요. 어떤 사람은 유난히 이성에 약해요. 어떤 사람은 유난히 명예에 약해요. 어떤 사람은 유난히 혈기가 많아요. 어떤 사람은 유난히 다른 이 모든 세상적인 것에 관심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내 안에 있는 쓴뿌리, 곧 오늘 본문에 의거하면 산당과 같은 존재, 세상과 나를 혼합시키는. 그러므로 이 쓴뿌리, 곧 산당을 제거하는 오늘 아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거 뽑아야 돼요. 이 쓴뿌리 뽑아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완전히 인쳐야 돼요. 그래야 권능의 삶, 참된 자유의 삶, 온전한 믿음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어설프게 하면요, 다시 자라요. 마치 눈이 내려가지고 하얀 것 같은데 눈이 녹으면 다시 그 본체가 드러난 것과 똑같아요. 이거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녹이지 않으면요, 완전히 성령의 불로 태우지 않으면요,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뽑아내지 않으면은 다시 자라는 거예요, 잡초처럼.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산당이요 쓴뿌리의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 이 산당을 완전히 제거하고 쓴뿌리를 뽑아내서 참된 생명과 구원에 이르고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며 참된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